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더블유 이십삼 포디 부메스터 작업하려고 합니다. 문짝에, 문, 문짝에 보시면은 저기 검은 색깔 밋밋한 거 어, 하시면은 포디로 들어가서 라운드 딱 치고 은색에다가 돌면서 앞으로 튀어나오고 안으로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엠비언트 효과까지 좌측 우측 문짝이 두 개 여기 여기 이렇게 들어갑니다. 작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네, 작업 다 됐습니다. 요거 더블유 이십삼 포디 부메스터 이거 보시면은 시동 끄면, 끄면은 이렇게 싹 돌아서 들어가고, 시동 걸면은 돌면서 나옵니다. 퍼포먼스 개념이 좀 많이 강하고 안에 엠비언트 딱 들어가 있어서 상당히 이쁘다. 밤에 보면은 어 정말 이쁩니다. 그냥 이쁜 게 아니고 앞으로 튀어나오면 나와서 돌출되는 것도 있고 깔끔한 것도 있고, 종류는 쓰리디, 포디 두 개가 있고, 포디 같은 경우는 여기 조금 이렇게 요 표면이 좀 매끌매끌한 거, 그 다음에 쓰리디 같은 경우는 여기 점점점점점점 해갖고 스피커처럼 돼 있다는 거, 아, 그런 식으로 차이가 있습니다. 여기 운전석, 조석 이렇게 해갖고 송풍구 엠비언트하고 해놓으시면은 아주 깔끔하게 이쁘다. 이렇게 보시면은 상당히 깔끔하게 나온다. 어, 요거는 뭐 한 시간 안으로 작업 다 되고, 전화 주, 전화 주시고 예약해 주시고 찾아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